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7년 10월 18일 수요일 호랑이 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마스터에게 크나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0월 18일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10월 18일 행운의 색은 적색과 백색입니다. 즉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오늘의 행운의 색에 해당합니다. 10월 18일 행운의 숫자는 2, 4, 7, 9 이 네 가지고요. 10월 18일 행운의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10월 18일 손이 있는 방향은 없습니다. 10월 18일은 손이 없는 날이고 손이 없는 날에는 무엇이든지 간에 하기가 좋습니다. 손방이 때문에 하지 못한 일들을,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하시기에 좋고요. 이사하기도 좋은 날에 해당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0월 18일 띠별 타로 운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의 10월 18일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조상의 음덕으로 살아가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조상님이 나를 돌봐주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무엇이든지 간에 하고자 하고 정당하게 열심히 하는 자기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무엇이든지 간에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쥐띠분들 10월 18일 운세가 좋은 쪽에 해당하기 때문에 무의미하게 하루를 보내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리고 쥐띠분들 오늘 제사가 있으신 분들 참석하신다면 더욱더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10월 18일 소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미운 오리 새끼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미운 오리 새끼는 남들에게 미움을 받고 받는 어떤 그 백조의 새끼를 얘기하는 거죠. 자, 남들에게 백조의 새끼는 나중에 훌륭한 백조가 되지만 남들로부터 어렸을 때 시기와 질투를 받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오늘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그런 구설시비 듣는 것을 조심하셔야 되는 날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나를 숙이고 상대방을 올려주는 그런 대인관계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 구설시비를 조심하시고요. 남들하고 대화하실 적에 제3자를 험담을 한다든지 남들에게 상처가 되는 언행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10월 18일 호랑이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모든 것이 새로우니 다시 시작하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분들 오늘 무엇이든지 간에 새로운 프로젝트라든지 새로운 장사라든지 모든 게 새롭게 시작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는 상당히 좋은 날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세적으로 내가 기존에 해왔던 것을 포기하라는 것은 아닌데 해왔던 방식에서 조금 더 진취적인 방식으로 조금 어떤 하는 일을 좀 페이스를 바꾸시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10월 18일 토끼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가슴에 칼을 품었으니 한 맺힌 삶이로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건 뭐냐면 가슴에 칼을 품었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못 해봤던 원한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분들 오늘 10월 18일에 준비하고 노력하고 계획했던 일이 있다면 실패를 하던 성공을 하던 오늘 실행에 옮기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어차피 실행 못하더라도 시간이 지나서 이루지 못했다면 그 또한 후회일 것이기 때문에 아싸리 실행이라도 한번 해보고 실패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토끼띠분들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간에 결단성 있게 노력하시고 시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10월 18일 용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광에는 곡식이 쌓이고 마음엔 허기가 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 나왔어요. 자, 광에는 곡식이 쌓인다는 건 뭐냐? 내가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띠분들 10월 18일에 내가 열심히 한다면 반드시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마음의 허기가 진다는 것은 뭐냐? 내가 그걸로 만족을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만족을 못하는 것을 다른 쪽에서 채우려고 자칫 잘못해서 엉뚱한 결정을 하시게 되면 크나큰 손해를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띠분들 매사 너무 무리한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10월 18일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산을 올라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뱀띠분들은 현재는 매우 어렵고 힘이 들고 고독하고 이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신다면 산 정상에서는 그런 성공의 기쁨도 맛볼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뱀띠분들 매사 힘들고 어렵겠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 다음 10월 18일 말띠의 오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갑자기 먹구름이 밀려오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10월 18일에 해가 떠있는 상태에서 먹구름이 밀려온 거니까 태양이 떴다는 것은 기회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먹구름이 갑자기 밀려온다는 것은 나를 방해하는 세력이라든지 사람이 있을 수 있고요. 어떤 그런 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매사 끝까지 신중하게 잘 살펴보시고 갑자기 일어난 일에 대해서 대처와 대비가 필요한 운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양띠의 10월 18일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행색은 남노하나 그 언행이 범상치 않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띠분들은 10월 18일에 좀 자신감이 결여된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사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자신의 능력을 믿으시고 활기차게 대차게 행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띠분들은 10월 18일에 무엇보다도 자기의 자신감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자신감을 잃어버리게 되면 모든 것이 내 마음과 뜻대로 되지 않을 것이고, 또 자신감을 회복했다면 내가 바라는 대로 열심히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다음은 10월 18일 원숭이띠의 오늘의 타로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흥부가 박을 타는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네요. 자, 원숭이띠 분들은 10월 18일에 횡재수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자, 흥부가 박을 타서 큰 부자가 됐는데 여기까지 흥부가 한 일은 별로 없다는 뜻입니다. 자, 즉 이건 뭐냐면 횡재수라는 것은 내가 들인 노력에 비해서 많은 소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10월 18일 매사 무엇이든 간에 열심히 하신다면 그 더 이상의 더 큰 소득과 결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에 해당합니다.
다음 10월 18일 닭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낙엽이 지는 가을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낙엽이 지는 가을이라는 것은 앞으로 다가올 겨울을 대비해야 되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닭띠분들 지금 현재 큰 문제는 없다 손 치더라도 앞으로 다가올 겨울에 대비해서 무엇이든지 간에 자기 자신을 잘 살펴보시고 모든 것을 무엇부터 처리해야 되는지 잘 판단하셔서 먼저 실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닭띠분들은 앞으로를 위해서 계획과 준비가 필요한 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10월 18일 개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많은 사람 속에 웃고 있으니 경쟁에서 승리하리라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개띠분들은 오늘 하루 전체적으로 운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좋은 운에 해당합니다. 특히 경기라든지 경쟁 관계에 있을 적에는 다른 띠보다 유리한 운에 있다 하겠으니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결정이라든지 승부를 내다는 일에 대해서 개띠분들은 매우 좋은 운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다음 10월 18일 돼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자라던 나무의 뿌리가 썩었구나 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자, 돼지띠분들은 오늘 하루 중도 포기, 중도 실패, 중도 좌절할 수 있는 그런 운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분들 무엇이든지 간에 시작을 했다가 그만둘 수는 있지만 과연 오늘 내가 이 일을 그만두는 것이 과연 맞는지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손해가 없을 그런 운에 해당한다 했습니다. 돼지띠분들 회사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하시고 너무 무리하게 과도하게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것이 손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에 해당한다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17년 10월 18일 수요일 호랑이띠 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